나이 시크시대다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같이 학습을 할 뚜벅뚜벅 강사 김희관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그림이 뭐로 보이시나요?
빙산이요.
빙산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삶을 보실 때 다 발휘하고 살아왔다고 생각하시지만 1, 20%뿐이 발휘 못하고 살아오신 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직도 여러분들 스스로 자신 있다고 하지만 모르십니다. 시크씨는 무엇이냐 하면 제가 chic라는 프랑스 말과 시니어 합쳐서 멋진 시니어 되자. 누구냐? 바로 나이를 숫자로 만드시는 여러분들입니다. 2017년 2월 달에 세계보건기구에서 우리나라 남자 평균 수명이 세계 1위를 넘어섰다고 얘기했고 여자 평균 수명이 90세를 돌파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남아있는 시간이 건강나이를 75세로 볼 때 20년 이상이 남아있고 수명을 볼 때 15년, 그러면 35년이라는 긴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우리가 여태까지 살아왔던 삶은 나보다는 가족, 부모, 자녀를 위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남은 삶은 자신의 가치를 찾아가는, 진정한 가치를 찾아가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저는 가치의 황금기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94세에 타계하셨던 버나드 쇼라는, 근데 그분은 살아생전에 노벨 문학상도 받았습니다. 그분 묘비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우물쭈물 하다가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다. 이 35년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냥 사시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쓰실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자기를 알고, 두 번째, 우리나라가 12,000개가 넘는 직업군을 같이 한번 탐색해보고, 그러고 정부에서 우리한테 지원해 줄 수 있는 제도가 많은데 그것을 같이 공부해보고, 그러고 나서 어디 가서 공부할 수 있는지, 그리고 자기는 어디에 있는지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소득을 찾아가는 길이 저는 크게 세 부류로 봅니다. 첫 번째는 앞에서 봤던 재취업과 자격증 문제고, 그 다음은 여러분들이 살아왔던 모든 역량, 그것을 자본으로 하고 정부에서 지원을 받고 자기의 작은 자본을 가지고 사회적인 공헌을 할 수 있는 일자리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역량을 봉사로 쓰시면서 그 대신 정부에서 일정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자, 떠나서 건강이 중요합니다. 특히 우리 치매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찾아봐야 될 것입니다. 재무관리도 참으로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서양 속담에 끝이 좋으면 다 좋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제 노을이 질 때 태양이 가장 아름답듯이 같이 한국이 찾아서 힘차게 출발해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